오늘의 시냇가에 심은 나무 말씀입니다. 이 시간 말씀 묵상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요. 날마다 풍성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감사해요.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 말씀을 잘 깨닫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59절에서 62절까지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한 시간쯤 지난 뒤 또 다른 사람이 이 사람이 갈릴리 사람인 걸 보니 틀림없이 그들과 한패요 하자 베드로는 여보시오, 나는 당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도무지 모르겠소 하고 대답하였다. 베드로의 말이 미처 끝나기도 전에 닭이 곧 울었다. 주님께서 몸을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자 그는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내가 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말할 것이다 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밖으로 나가 한없이 울었다. 아멘. 할렐루야. 한돌교회 아동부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베드로라는 제목의 말씀이에요. 지난 시간 나눈 것처럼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후 대제사장이 보낸 사람들에게 붙잡혀 끌려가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곧 대제사장의 집 지하 감옥에 갇히게 되었죠. 그리고 그때 겟세마네 동산에 함께 모였던 예수님의 제자들은 모두 도망쳐 뿔뿔이 흩어지고 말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가장 뛰어난 제자라고 불려지던 베드로는 붙잡혀 가시는 예수님을 따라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는 예수님이 갇혀있던 대제사장의 집까지 따라가게 되었죠. 그런데 큰 문제가 생겼어요. 대제사장 집에 있던 한 여종이 베드로를 알아본 거예요. 그리고는 이 사람도 예수를 따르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도 붙잡아야 돼요. 그러자 베드로가 부인하며 말했어요. 무슨 말이야? 나는 예수란 자를 모른다. 그러다가 또 다른 한 사람이 베드로를 알아보고 이 사람 진짜 예수님을 따르던 자가 맞다니까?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자 베드로는 또 부인했죠. 나는 정말 저 예수란 자를 모른다니까. 나는 아니요. 그리고 한 시간쯤 있다가 또 다른 한 사람이 지나가다가 베드로를 보고는 말했어요. 야, 이 사람 좀 보게. 지금 갈릴리 사투리를 쓰고 있지 않나. 내가 장담컨대 이 사람은 예수를 따르던 자가 맞아. 그러자 베드로가 강하게 부정하며 말했어요. 이 사람아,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거야? 아니야. 그렇게 베드로가 세 번째로 예수님을 부인할 때 닭이 울었어요. 꼭요!
그러자 베드로는 그 자리를 떠나 통곡하며 울었어요. 왜 베드로가 이렇게까지 눈물을 흘린 걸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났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과 제자들은 겟세마네 동산에 오기 전에 다락방에서 함께 유월절 식사를 하셨어요. 그때 예수님은 곧 예수님이 고난을 받게 되실 것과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죠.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께 당당하게 얘기했어요. 예수님, 저는 예수님이 감옥에 갇히시면 감옥에도 따라가고 예수님이 죽으시면 저도 함께 죽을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했어요. 베드로야, 내가 너에게 말한다. 너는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할 것이다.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고, 그때 닭이 우는 소리를 듣자 베드로는 그제서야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생각나 예수님께 너무나 죄송한 마음이 들어서 눈물을 흘리고 통곡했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의 힘으로는 결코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없다는 사실이에요. 나는 어떤 상황이 다가와도 믿음을 잘 지킬 수 있어 라는 말로는 이야기할 수 있지만 실제로 어려운 상황이 다가오고 믿음만 포기하면 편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찾아오게 될 때 우리는 쉽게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부인하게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끝까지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의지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어요. 하지만 사도행전에서 베드로는 성령님을 만나게 되고 훗날 베드로는 예수님을 위해서 자기 목숨까지 바치는 위대한 전도자로 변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끝까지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교만하면 안 돼요. 나의 약함을 인정할 수 있어야 하는 거죠. 그리고 나의 믿음을 도와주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날마다 구하며 기도해야 해요. 성령님, 저에게 믿음을 주세요. 어떤 상황과 어려움이 찾아와도 끝까지 예수님만 잘 믿고 따라갈 수 있도록 저를 붙잡아 주세요. 여러분, 이 기도가 우리의 입술에 날마다 매일매일 고백되어야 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똑같아요. 오늘 하루를 우리가 학교 가고 학원 가고 살아가지만 그냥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님의 도우심 없으면 우리는 이 학교에서 예수님이랑 아무 상관없이 친구들이 하는 것 따라서 같이 죄를 짓고 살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성령님의 도우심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 거죠.
오늘 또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매일매일 성령님의 도우심을 의지하며 기도할 때 우리의 삶을 성령님이 책임져 주시고 도와주시는 거랍니다. 성령님이 우리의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거죠. 이 시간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면서 함께 기도하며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길 원해요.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고 함께 기도해봐요. 하나님, 저의 힘으로는 믿음을 지킬 수 없음을 고백해요. 성령님, 오늘 또 저와 함께 해주세요. 제 마음을 성령님으로 가득 채워주세요. 그래서 오늘 하루도 제가 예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뜻을 따라서 순종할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